Señora 멕시코 멕시코. 세상에서 제일 큰 코는
너 멕시코 할라 그러지?
내 코. 명준이가 집에서 영어 공부한다 그러놓고 맨날 미드 자막 있는 거 보면서 놀고 있어서 제가 원어민 분장을 하고 영어로 알려주겠습니다. Señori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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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ñorita.
우와.
이렇게 미드 자막 있는 것만 볼 줄 알았다 리토. 이건 그냥 노는 거다 리토.
아, 나가 임마, 나가 임마. 왜 오는 거야 얘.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첫 번째 독해 시간이다 리토.
아니, 내가 이걸 너한테 왜 배워야 돼?
이걸 안 배우면 난 집에 안 나갈 거다 리토. Nice to meet you 무슨 뜻이냐?
그, 만나서 반갑다 아니야?
No, no, no. Nice 내가 있는데 two, 두 명.
어.
Meet you 미쳤쥬. 내가 있는데 two, 두 명에게 meet you 미쳤쥬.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임마.
그럼 nice to meet you too 무슨 뜻인가요?
아, 나도 만나서 반갑다잖아.
No, no, no. Nice 내가 있는데 two, 두 명에 미쳤쥬. 내가 있는데 두 명에게 미쳤쥬.
야, 야 잠깐만.
이게 뭔 소리야?
야, 그러면 two는 뭐야?
내가 있는데 두 명에게 미쳤쥬 물어봤는데 대답을 안 해줘.
어, 어.
그래서 two 침을 뱉었어요.
<laughs> 아니, 이건 영어가 아니라 거의 외계어 아니야?
또
내 방 다 치우고 나가 이거.
아주 어려운 문제다 리토.
야, 해봐. 야, 맞춰줄게. 야.
But just call me Tom.
그러나 나에게 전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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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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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But은 친구죠, 친구.
벗이 친구.
친구. Just call me. Just so. Just, just한테 call
우와.
와.
me. 꿀을 먹여라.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우와.
야, 이거 잠깐만. 야, 그럼 뒤에 톰은 뭐야?
톰? 톰은 나도 톰 모르겠네.
우와.
아니, 뭐 이게 어떻게 해서 영어 공부야? 말 같지도 않아.
아직 두 개나 남았다. 이걸 읽어봐라 리토.
어? Sam, you're good. 이거 초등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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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am, you're good.
Sam, you're
Sam, you're good. 삼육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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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육구.
준비 많이 했다. 너랑 같이 했냐?
Next 문제. Come on, come on.
마크처럼 마셔로.
Mark, shut up. Mark, shut up. Mark, shut up. Mark, shut up. Shut up. Shut up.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쭉쭉쭉.
야, 너는 이제 그만해. 어?
마지막 문제다 리토. 토끼가 차에 있는데 밖에 있는 호랑이를 보고 한 말은 무엇인가요?
토끼는 말을 못하잖아, 바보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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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iger.
우와.
또 이게 영어 공부다 리토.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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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나가라고.
아, 우리가 왜 왔냐면
어, 야, 야.
오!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진짜 뭐 하는 거냐? 진짜 진정하고 왜 왔냐면 내가 영어 어플을 하나 소개해줄게. 이게 오잉글리시라는 영어 어플인데 이게
그래, 그래.
오.
직접 말하고 듣고 영어를 배우면서 어? 할 수 <laughs> 표정이 왜 그래?
아니, 아니, 뭔데?
이게 직접 듣고 말하면서 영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니까?
음. 광고 때문에 지금 우리 집 커튼이랑 이 난장판을 피워놓은 거야, 영털이로?
아니 가.
어, 막.
아니 근데
야, 잠깐만, 오케이. 야, 나, 나 너한테 지금 좋은 영어 하나 배웠잖아. 야, 기다려봐.
어.
Take it, hey, take it home.
한번 읽어봐.
Hey, hey, take it home. Hey, take it hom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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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뭐야 뭐야.
Hey, take it home이잖아.
Hey, take it 이놈의 새끼. Hey, take it home.
아, 도망가. 야, 야, 이거 청소해라.
야 뭐야 이게.
야, 야, 어디 가요?
아이 뭐야.
야, 야, 어.
아니 미친.
아, 아.
Play your sexy, sexy trumpet. Play your sexy.